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보내주신 위닉스 제습기입니다. 네, 이와 같이 보드 다 떼서 분리를 해서, 네, 그 다음에 동작 확인할 수 있는 네, 키버튼 디스플레이 보드하고 네, 케이블 같이 보내주셨네요. 혹시 케이블도 같이 분리를 해서 보내주셨는데요. 네, 이쪽 케이블 중간에 하얀 거 있죠. 네, 이게 휴즈 홀더라 그렇습니다. 이 휴즈가 여기 들어있거든요. 네, 혹시 휴즈가 나갔나 안 나갔나 점검하신다 그러시면 이거 휴즈 홀더를 살짝 열어보시면 이 안에 휴즈가 들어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은 휴즈, <clears throat> 유리관 휴즈네요. 유리관 휴즈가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전원이 안 들어올 때 혹시 참고하시면 되겠는데요. 이거는 케이블 중간 이쪽 전원 꽂는 쪽에 있습니다. 네, 꽂는 입구 쪽에 있고요. 네, 지금까지 통계적으로 휴즈 나간 경우는 거의 잘 없더라고요. 거의 잘 없습니다. 이게 대부분이 이제 이쪽에 에, 전원 누를 때는 보통은 메인보드 쪽이 아니라 네, 파워 서플라이에 해당되어 있는 에스엠피에스 해야 되는데, 에, 에스엠피에스 아니라 이쪽 디스플레이에 해당되어 있는 게 케이블 꽂히는 게 여기에서 이쪽에 이렇게 같이 꽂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메인보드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메인보드가 중간 매체로서 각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에, 메인보드 동작이 안 돼서 전원이 안 들어오는, 어차피 여기는 전원이 들어오지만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여기 계기판 디스플레이 보드에서 아무것도 안 써 있을 때는 전원 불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메인보드에서 그쪽 보내주는 이렇게 전원 역할을 하니까, 중간부 매칭 역할을 하니까, 이게 보드가 컴보라해서 한 장 통합보드 있는 경우가 있는데 별개로 있을 때는 지금같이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전원부 에스엠피에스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러 메인보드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키패드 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보드, 네, 같이 챙겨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과 같이 휴즈 홀더 이거는 고객님이 직접 확인하셔도 되고, 네, 수리하면서 저희들이 전기 꽂는 경우는 이 케이블이 있기 때문에 케이블은 안 보내주셔도 관계없습니다. 혹시 확인 차원에서 하신다 그러시면 한번 괜찮은데, 이제 이게 여기 휴즈 홀더를 휴즈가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확인해서 동작이 저 확인이 가능하다 그러면 이건 안 보내셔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거 한 번씩 분해했다 뜯다 그러면 이 코드 빼고 하는 게 아마 나사 하나라도 푼다든가 귀찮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혹시 휴즈 홀더 한 번 더 확인하시거나 아니면 우리가 보통 확인사살이라 라고 하듯이 그런 경우는 보내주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네, 이와 같이 전원 안 들어오고, 안 들어온다고 보내주신 네, 위닉스 제습기 저 수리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리하는 과정에서 네, 불량난 부품을 네, 시정하고 또 동작 여부를 확인하는 데는 네, 이와 같이 전기가 지나가는 길을 살펴봤다가 그 파형을 네, 그 모양새를 찾아보면 일을 잘 하는지, 네, 모양과 어, 높이, 네, 그리고 속도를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수리를 마치고 이제 디스플레이를 연결을 해서 동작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꽂으면 전체적으로 불이 들어왔다 깜빡일 것이고요. 네, 셀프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쪽 운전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팅되고 있죠. 풍량 조절 한번 해볼까요? 네, 릴레이가 딸꾹 소리나는 거. 네, 그쪽에 select 된다 이렇게 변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꺼봅니다. 네, 그리고 재부팅. 네, 잘 되네요. 네, 이상으로 제습기 수리 포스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